그냥 힘들다라는 생각을 안 하는 거? 그냥 이거를 그냥 즐기는 거죠. 힘들다라고 우리 스스로가 생각을 하는 순간 이 모든 일이 재미없어지거든요. 저는 지금 광고 영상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저희 회사 이름은 핸드라고 하고요. 저는 핸드의 대표이자 그리고 이제 빅핸드로 이제 닉네임이 있고요. 그리고 저는 이름은 원지훈이라고 합니다. 빅핸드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손이 커서 광고 영상계의 큰 손. <laughs> 그냥 긍정적인 거. 놀 때는 좀 확실히 노는 편이에요. 내일 생각 안 하고. 마지막으로는 메모하는 거. 저희 회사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디자인이나 이런 애니메이션이나 혹은 광고 이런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모여 있는 곳이고요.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하는 일은 어떻게 보면 그래픽이라든지 그런 creative artwork, 그런 비주얼을 중심으로 해서 메시지를 전달하는 영상들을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뭐 광고 영상이 될 수도 있고, 뭐 브랜드 영상, 혹은 뭐 캐릭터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도 될 수 있어요. 회사에서의 롤은 회사 대표이면서 디자이너이면서 그리고 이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역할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. 저는 회사를 할 생각도 없었고, 그리고 영상도 할 생각도 없었어요. 고민을 하다가 광고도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캐릭터나 애니메이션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, 그래서 좋아하는 <laughs> 걸 계속 쫓다 보니까 지금의 현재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. 영감 얻어요? 영감 얻어요? 근데 사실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영감을 얻는다라고 하는 거는 이게 뭔가 번쩍이면서 딱 떠오르진 않잖아요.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를 즐기는 거? 최대한 많이 대화를 나누고, 그리고 사람들의 어떤 그런 경험도 듣고, 최대한 그냥 자연스럽게 딱 하나 떠올랐어요. 하나. 자신한테 솔직해질 것. 정말 내가 이거를 하고 싶어서 하는 건지를 다시 생각을 해보고, 하고 싶어서 결정한 거라면 그래도 그걸 즐겁게 임해야 되고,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는 좀 내가 그래도 이거를 좋아해서 했다라는 걸 스스로한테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만족스럽다, 없다라고 하면은 고객사나 멤버들한테 신뢰인 거고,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 그러면은 더 그 이상을 할 수 없는 거야? 라는 어떤 의구심을 가질 거예요, 누구나. 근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최근에 했던 프로젝트가 항상 저한테는 만족스러운 프로젝트예요. 왜냐면은 10년 전에 아무리 잘한 결과물이어도 예, 그게 더 좋게 나왔을지언정 그거는 10년 전의 결과물이거든요. 네, 과거에 얽매이고 싶진 않기 때문에 가장 최근에 현재 진행하고 있는, 최근에 진행했던 것들이 저한테는 가장 만족스러운 작업. 그냥 뭐든지 해도 된다는 거? 안 좋은 거 빼고는 다 해도 되는 어떤 그런 직업이잖아요, 저희가. 최대한 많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면에서는 좋지 않나요? 그래서 지금은 그런 것 같아요. 저희가 하는 일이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일이었으면 좋겠고요. 이쪽 분야가 더 활성화되기 위해선 작게 보면, 그리고 저희가 만든 결과물이 이거를 보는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을 줬으면 좋겠고요. 예, 뭐 하다못해 그냥 피식 웃더라도, 예, 그걸 봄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잖아요. 그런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제 꿈인 것 같아요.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죠, 다? 그쵸? 근데 10년이 후딱 지났어요. 회사를 다 들어가겠죠? 들어가서 연봉 어느 정도 받고 한 2년, 3년 일을 하고 지속적으로 일을 하고 또 이직도 할 수도 있고 하겠죠? 10년이 딱 지났어요. 33살이 돼서 어느 회사에 뭐 과장 혹은 그 이상 차장을 달고 그리고 멤버들이랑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본인 스스로한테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되게 행복한가? 이게 내가 원하던 삶인가? 어떨 것 같아요? 우리는 타임머신을 타고 10년 전으로 다시 온 거예요, 지금. 어때요? 뭘 해야 될 것 같아요? 다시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하라고 시간을 준 거예요, 지금. 본인이 끌리는 거를 경험을 하고 해소를 해야 돼요. 이게 반복돼야 되는 것 같아요. 맞고 틀린 건 없어요, 사실. 경험에 있어서는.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냥 생각한 거를 실행에 옮기기 위해선 아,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럼 한번 해보자. 실행에 옮기면 될 것 같아요. 그게 준비인 것 같아요.